네.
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프랑스에서 사는 4년차 수다부부예요.
4년차 수다부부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음.
첫 번째 만남. <laughs> 하나, 둘, 셋.
되게, 오빠 근데 되게 이렇게 뒤로 가 있다.
어, 아, 너무 이렇게 이렇게 그거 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얼굴이 내가 작아 보이고 싶어서.
알았어요. 자, 만남부터
좋아요. 만남부터 결혼까지?
고고고. 친한 동생의 소개로 저희 만났어요.
음,
카타르에 계셨고, 저는 프랑스에 있었고, 소개시켜준 동생은 영국에 있었어요.
그죠. 저는 카타르에서 승무원으로 일했었거든요. 저는 원래 오빠 아는 지인, 어떻게 대학 후배, 어, 네.
그렇죠. 대학교 후배죠.
후배셨고, 그래서 저희 둘을 소개시켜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언제지? 하여튼 어느 순간부터 나한테 좋은 사람이 있다고 만나보라고 문자로 카톡을 통해서 계속 문자를 보냈고, 나는 그분이 스튜디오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안 된다.
음,
그런 분이 왜 나를 만나겠냐. 난 양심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 된다고 나는 그렇게 대답을 했었어요.
그랬군요.
네.
아니, 나는 그 오빠가 근데 동민 오빠가 오빠를 계속 소개시켜주고 싶어가지고 솔직히 나한테는 얘기를 안 했었고 왜냐면 나는 전 남자친구가 있었고 그 누구지?
과거를 지금 여기서 지금 <laughs>
어, 그쵸. 그 아, 얘기하면 안 되는데 삐디디디디디 언니한테 원래 막 소개시켜주고 싶어가지고 괜찮은 분이 프랑스에 있다고 이제 내가 헤어졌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득달같이 나한테 달려들어가지고 계속 소개받으라고.
실명토 삐. 그렇죠.
근데 나는 솔직히 좀 나이 차이가 있어가지고 안 만나고 싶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나이 차이가 많이 나서 안 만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나이 차이도 많이 나고 스튜디오스인데다가 얼굴도 예쁘고 착하고, 그러니까 저를 만날 이유가 없는 거죠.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어느 순간 계기를 통해서 두 명 다 같이 오케이가 된 거지 그때.
음. 근데 막 일부러 소개팅 하려고 오고 싶지는 않은? 왜냐면 나는 별로 소개를 받고 싶은 마음이 그때는 그 누구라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또 나이가 좀 있다고 하니까 더 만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서 오빠가 뭐라고 거짓말했냐면 내가 그때 그 기간 동안에 가려고 했는데 비행 스케줄이 너무 빡세고 힘들고 안 돼서 파리에 못 가게 돼서 소개팅을 못 하게 됐다. 오빠한테 그렇게 설명을 했다 했잖아.
그, 그래서 아 그러면 여기 못 오는데 그럼 나 안 만나겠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없었던 게 여기까지 와서 만나겠다고 했는데 보였는데 여기 못 오니까 내가 안 만난다는 거는 그건 예의상 사람이 예의상 그건 아니다.
그래서 의지를 보였는데 상황이 안 된 거다 이렇게. 난 안 온다 그랬는데.
그래서 영국으로 비행을 온다는 얘기를 듣고 그러면 내가 가겠다. 가서 일단은 만나겠다. 나는 일단 확률이 제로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동민이랑 쉬러 가려는 그런 마음으로 어차피 이제
음. 그래도 조금 있었을 거 아니야.
아, 난 진짜 확률은 제로라고 생각했어. 진짜 승무원이라는 직업이 우리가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여서 아, 그런 사람이 왜 나를 만나?
음. 그 오빠도 나름.
그러니까 이왕 차이기 전에 난 내가 안 한 거지 내가.
그래서 어쨌든 저희는 영국에서 만났습니다. <laughs> 첫 만남이요.
네.
끝나자마자 가기로 했는데 너무 비행이 힘들었어가지고 힘들어서 나 2시간만 자고 2시간만 시간을 밀어달라. 나 2시간만 자고 가겠다. 했는데 한 3시간인가 4시간 늦게 만났나? 2시간을 미룬 게 아니라 3, 4시간의 약속 시간을 밀렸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늦게 가서 도착을 했는데 이제 오빠는 그때 그 저희 소개시켜준 오빠 와이프랑 얘기를 나누고 있고 이제 저를 소개시켜준 오빠가 저를 잠깐 데리러 나왔었는데 그 오빠가 저한테 엄청 뭐라고 하는 거예요. 막 기다리게 했다고. 응? 바쁜 사람인데 여기까지 와서 만나겠다고 여기까지 왔는데 기다리게 했다고 엄청 뭐라 그래서 살짝 기분이 상해 있는 상태로 만나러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는데 오빠랑 그 저희 소개시켜준 오빠 와이프랑 너무 진지한 대화를 하고 있는 거예요, 둘이서. 근데 이제 인사를 했는데도 막 그 진지한 대화를 약간 이어가는 듯한 느낌? 이제 언니 너무 많이 피곤하죠? 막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laughs>
그때 제가 처음 했던 말이 피곤하시면 들어가셔도 되는데. 전 진심에서 한 얘기예요. 그게 뭐 마음에 안 들거나 이게 아니라 진짜 피곤해 보였고 그래서 저는 진심에서 아, 처음에 갈 때부터
아, 나 진짜 근데 이 얘기는 진짜 곱씹는 게 이해가 진짜 안 됐던 게 <laughs> 나는
진짜 저는 이제 아 이렇게 어차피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laughs>
아니 그리고 어차피 안 될 거라 생각해서 이미 그냥 가라 그런 거야?
그러니까 안 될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피곤해서 나와 있는 상태니까 아 그러면 그냥 가셔도 되는데 괜히 괜히 저 때문에 나왔어요 이런 의미를 담아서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근데
나는 딱 그 한마디에 이미 아 끝났구나.
저의 이미지는 이제 거기서
점점 더 멀어지나 봐.
근데 저도 그날 너무 힘들었던 게 나온 거죠 그때.
어, 즐겁게 나왔는데 왜 그랬어?
<laughs> 저 즐겁게 나왔지만 그 데미지가 아직까지 <laughs> 아직까지
어쨌든 첫 만남에 저한테 처음 한 말이 피곤하시면 그냥 집에 가셨어요. <laughs> 이게. 그래서 아, 이게 보자마자 되게 속으로 뭐지?
진심이었다는 거 나는.
약간 근데 내가 이거 내가 여기 앉아야 되나? 약간 이런 마음이 들.
저는 근데 그 말하고 이제 와이프를 본 순간 너무 마음에 든 거예요.
<laughs> 근데 그것을 왜?
진짜로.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오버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긴장하거나 갑자기 그러면 그 전까지는 긴장도 안 하고 어차피 희망도 없었기 때문에 신나게 다른 얘기하고 있다가 딱 와이프를 보는 순간 긴장을 했어요.
아, 그치. 그건 이해해. 그럴 수도 있어. 아,
너무 이쁜 사람이 나와가지고. 그래서 희망은 없지만 너무 이쁘고 너무 마음에 들고 해서 나온 거죠.
맞아. 잘하고 있어. 아, 근데 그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그냥 너무 긴장해서 헛말 나온 거.
그러니까 헛말인데 진심이 있는 헛말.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아우 나 때문에 나왔구나 이런 미안한 마음도 있고 근데 마음에도 들고 하여튼 상황이 미묘했어요.
아, 그치.
그날 내가 육체적으로도 제정신이 아니었고.
그 소개시켜준 오빠는 자고 가라고 꼬시는데 놀다 가라고 꼬시는데 아, 그냥 완전 거기 있기 싫었어요. 그래서 <laughs> 나는 완전 밤 되게 늦게 고집을 부려가지고 호텔 다시 가겠다 해가지고 그때.
그래서 나는 이제 갈 때 뭐 뒤에 뒷자리에 같이 앉았어요. 같이 앉았는데 저거 말해도 뭐 대답도 안 하고 창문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길래 그래 이 만남은 여기서 끝이구나. <laughs> 이 만남은 여기서 끝이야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나
왜냐면 아예 나를 쳐다보지 않고 창문만 쳐다보고 이렇게 대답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치.
그래서 내가
아니 그렇게 처음에 말했으니까 오빠가 내가 피곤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겹쳐 있기도 했는데 모든 그 뭐지 소개팅의 상황 하에서 이거는 뭐 그냥 별 관심 없는 나한테.
그래서 나도 이제 아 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민이가 이제 여보 이제 호텔에서 내려서 가려고 할 때 빨리 따라가서 애프터 신청을 해라.
근데 막 동민 오빠는 너무 막 푸시하기도 하고 근데 또 나쁜 사람 같진 않았어요. 약간 그런 그러니까 그렇게 말 실수를 했지만 그 이후의 모습들이 뭐 나를 그렇게 막 실수하게끔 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그러진 않았는데 내가 너무 피곤하니까 별로 와 닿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그냥 그저 그런.
맞아요.
음.
아무튼 저한테 첫인상은 너무 좋았어요.
난 근데 그 다음 날이 괜찮았어요. 네, 저는 다음 날. 다음 날 저희 이제 다시 만났어요. 호텔에 호텔에 오빠가 찾아와가지고 다시. 그래서 점심을 같이 먹는데 너무 성장 그 과정이 너무 비슷하고 그리고 그 전날은 오빠 말을 되게 많이 안 했는데 둘이 만나니까 엄청 자기 얘기를 진짜 많이 했지 그때 다. 다 해가지고 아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랑 자라온 환경도 너무 비슷하고 너무 사람이 너무 괜찮다 이런 생각이 진짜 그때는 너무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내 짝으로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아 진짜 내가 아는 언니 소개시켜줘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을 계속 하면서 들었죠.
많이 했죠. 나는 그렇죠.
어, 괜찮은 분이네 이렇게.
근데 나는 그날 그때도 얘기했지만 그날 호텔에서 이제 제가 다시 프랑스에 돌아오는 날이라서 만나러 갈 때 짐을 다 들고 갔어요. 짐을 들고 가서 그 카운터에다가 이거 짐을 맡기려고 했더니 와이프가 아 올라와서 자기 방에 놔두자고 그래서 제가 따라 올라갔어요. 따라가고 방에 제 짐을 놔두고 나오면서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 엘리베이터 안에서 갑자기 저한테 들고 있던 지갑을 <laughs> 주고는 이렇게 엎드려서 막 신발을 이렇게 묶는 거예요. 그냥 대뜸 나한테 이렇게 지갑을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지갑을 이렇게 주고는 막 신발을 묶는데 그 매력, 박력. 오, 오, 제가 좀 제가 원래 이 옛날부터 이렇게 숫기가 옛날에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박력 있고 <laughs> 리더십 있는 여자를 좋아하는데 저희 와이프가 딱 저를 보더니 지갑을 말도 안 하고 그냥 보통 어렵지 않나요?
근데 나는 기억이 잘 안 나. 아, 그래.
싫더라도 어려울 수는 있는데 딱 나를 보고는 지갑을 딱 주고는 딱 엎드려서 이렇게 신발을 딱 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대를 사랑하게 된 건가?
아, 멋있다. 나는 속으로 막 떨고 있는데
지갑을 둘 데가 없으니까 신발끈 묶어야 되고.
그래도 이렇게 아, 이거 좀 들어줄 수 있으세요?
그렇게 안 했을까?
보통 아니야.
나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모르는 사람이면 들어줄 수 이래 여보 안 그랬어요.
저 이것 좀 들어주세요.
여보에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내가?
<laughs> 나한테 주고는 허리를 숙여서 막 그때 아, 이 사람 매력 있다.
아, 그랬어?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나한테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laughs> 나올 수 있었던 건데 나는 그때 느꼈던 건 뭔가 이렇게 신여성 <laughs> 진취적이고 박력 있고 막 하여튼 그렇게 이렇게 하나가 좋으면 다 좋아 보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좋게 받아들였어요.
음,
그리고 밑에 내려갔는데 같이 비행했던 친구인가 아니면 다른 이렇게 승무원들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아 저는 피해주려고 왜냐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만남을 했는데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면 이렇게 좀 보여주기도 싫을 수도 있고 막 한데 아무 꺼리낌 없이 그냥 친구들한테 인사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멋있다.
매력 있어.
<laughs> 멋있다. 아, 이 여자분 너무 멋있는데 이런 마음이었어요 진짜. 모든 게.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는
기억이 안 나. 친구를 만난 것 같긴 해, 오빠랑. 나오다.
이게 조금 가려질 수도 있고 마음에 안 들면 좀 이렇게 만난다는 것도 숨기고 싶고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 내가 남자를 안 믿겨서 그런가? <laughs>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꺼리낌 없이 하는 행동이 너무 멋있어 나는. 진짜 너무 멋있었어 그때. 헤어질 때 얘기했죠. 연락해도 되겠냐고. 그러지 않았나요?
어, 그래서 내가 해준다고 했던 것 같아.
그렇죠. 해도 된다고 해서 약간 마음에 아 이거는 희망이 있다. <laughs> 연락을 바로 안 했죠. 뭐 도착하고 좀 왜냐면 정말 피곤해서 몇 시간을 7시간 8시간 비행해서 가서 막 피곤한데 문자를 해, 그러니까 늦게까지 장가를 못 간 거예요.
근데 진짜 센스가 없는 것 같아. 왜냐면,
<laughs> 아, 피곤해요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내가 이렇게 내 나름대로는 예의를 지키느라 나중에 연락한 거죠. 잘 도착했냐고 나중에.
아니, 너무 깊은 배려. 그래서 좀 관심이 없나? 좀 되게 뭐 연락 다시 할 것처럼 막 얘기하더니 연락을 되게 안 해가지고, 뭐지?
어우 관심은 아우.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그치. 연락이 왔어요.
나는 너무 관심 이렇게 연락은 하고 싶은데 힘들까? 이 시간이면 힘들겠지? <laughs> 이러한 배려심.
아, 저랑 친한 동생한테 소개팅 이렇게 이렇게 했다. 같이 이제 flatmate인 친구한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그랬죠. 근데 잘 모르겠고, 근데 또 싫진 않은데, 딱히 좋지도 않고, 그냥 너무 괜찮은 사람인 것 같아서 아는 언니한테 소개시켜줘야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flatmate는 내 얘기를 듣더니 어, 언니 너무 긍정적이고 이분 딱 완전 이분이라고 하면서 그 친구 그때부터 오빠를 형부라고 불렀어요.
우리 처제, 예쁜 처제.
음. 아, 근데 그 친구의 그런 리액션도 좀 내 감정에 어떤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옆에서의 부추김 이런 것 때문에. 뭐 어쨌든 형부라고 불렀는데 연락 되게 늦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좀 이게 뭐지? 이렇게 생각하긴 했었지.
첫날 통화를 했는데 4시간을 했어요. 근데 그때도 와이프는 긴가민가한 상태였고 저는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통화를 계속 한 거죠.
아니 긴가민가한데 막 좀
그러니까 내가 하기는 싫고 남 주긴 아깝고 <laughs> 그런 마인드?
그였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고.
어.
근데 실제로 와이프는 다른 사람한테 저 소개시켜 주려고 이렇게 했었어요.
마음이 있었어요. 그런 마음이. 근데 이제 그 통화를 하면서 약간 계속 너무 재밌고 말이 잘 통하고 하니까 진짜 4시간 정도 통화하고 화장실 가고 싶어서 끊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근데 그런 긴 통화를 계속 여러 번 하니까 어, 뭐지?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우리